안녕하세요. 여니리본입니다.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지금 할로윈데이가 아니라 한참 있을, 아직 좀 남았지만 판매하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시고 계셨을 거예요. 이렇게 예쁜 캐릭터가 있는 귀여운 핀을 만들어 봤어요. 빠르게 완성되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밑작업을 모두 해두었고요. 요 만드는 영상을 계속 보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만드는 요 제품들은 아이디어스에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보이시나요? 흔들흔들? 되게 귀여운 반짝반짝이는 별 비즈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흔들려서 뒤에 보이시죠? 이렇게 조그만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요. 아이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이런 거 핀에다가 붙여주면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자, 너무 예쁘죠? 요거는 제가 헤어밴드로 완성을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짜잔! 너무 예쁜 유니콘이에요. 유니콘은 몇 년 전부터 해외에서 되게 인기가 많았던 캐릭터인데 요즘에는 이제 점점 우리나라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유니콘 요거를 스팽글 아크릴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요걸로 요런 스타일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먼저 더블 보호를 만들어 줄 건데, 더블 보호는 얘가 조금 크기 때문에 좀 넉넉한 사이즈로 더블 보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할로윈 파티 때는 조금 더 이제 과장된 스타일로 꾸미기 때문에 헤어밴드가 조금 사이즈가 커져도 좋아요. 평상시에도 근데 아이들은 큰 헤어밴드를 좋아하더라고요.
꼼꼼하게 열 처리를 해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고요. 이런 망사 리본은 가지고 계시면 포인트로 주기에 되게 좋은 리본이에요. 저는 예쁜 망사가 보이면 일단 다 사두거든요. 이런 것들이 많으면, 왜 요리할 때도 소스가 많으면 음식이 조금 더 풍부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리본 재료도 여러 가지를 구비를 하고 계시면 좀 더 다양하게 예쁜 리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리본은 진짜 80%가 재료 선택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예쁜 재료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예쁜 재료를 고르는 안목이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그런 안목은 많이 만들어 보시면 생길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재료를 많이 써보셔야 아, 어떤 재료가 어떤 스타일과 잘 어울리는구나 이런 거를 아실 수 있으니까 많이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엠보로 장식을 밑에다가 조금 더 풍성하게 엠보를 올릴 거예요. 핑크랑 살구랑 제가 원래는 잘 섞지 않는 조합인데 그냥 오늘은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요. 저의 고정관념인 것 같아서 핑크랑 살구랑도 섞어놔도 아이들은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얘가 약간 살구빛이 도는 핑크여서 이렇게 같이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지금 컬러를 잡았고요. 얘를 먼저 엠보를 만들게요.
사실 빵끈을 이렇게 짧게 쓰면 초보이신 분들은 사실 쉽지 않거든요. 빵끈은 넉넉한 길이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엠보우에 더블 보우, 그리고 기본 리본을 합체를 할 거예요. 빵끈은 공단으로 꼼꼼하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뒷모습도 예쁘네요. <laughs> 이렇게 만든 후에 짜잔, 예쁜 캐릭터가 리본을 확 살려주죠. 떨어지지 않게 글루로 꼼꼼하게 붙여주시고, 저는 요거는 지금 요 컬러로 헤어밴드를 감을 거예요. 화면에서 너무 밝게 나오는 것 같은데 연한 핑크 컬러거든요. 요걸로 지금 화사하게 헤어밴드 대를 감아서 여리여리하게 그런 느낌으로 만들 거고, 귀여운 꽃을 단 부엉이는 진한 핑크로 포인트를 줘서 너무 여리여리지? 요 가을이니까 조금 더 짙은 핑크로 포인트를 줘서 헤어밴드를 만들 거예요. 자, 너무 예쁘죠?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헤어밴드예요. 요거는 제가 아이디어스에서 곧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